네.
아이고, 오래간만입니다. 아이고, 오셨습니까? 2m는 거리 유지가 된 것 같아요.
벌써 지금 한 석 달 돼가는데 많이 지쳐 있습니다.
환자분들도 편안하게 급한 의약품 같은 거 구입할 때 쓸 수 있겠고요.
일부 조례를 수정한다거나 특별 예외 규정을 둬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때는 마스크 문제 때문에 대단히 혼란스럽기도 하고.
고마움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늘 한 1,000장 정도 조그만 하지만 1,000장을 가져왔습니다. <laughs>
모든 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. 시민을 대표해서 또 대신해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종료되는 그 순간까지도 긴장의 끈 놓지 말고 정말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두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한 번만 다시.
네, 안양시 의사회장 이종구입니다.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.
대한민국 하면 같이 화이팅 하시고 안양시 하면 같이 화이팅 하시죠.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 안양시 화이팅!